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네, 계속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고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과 이 땅의 민주화를 위해 희생하신 민주열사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네, 이하 생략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고은정 고양정 경기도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조현수 고양병 고양시의회 부의장님 자리하셨습니다. 김혜련 고양병 고양시의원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공소자 고양병 고양시 의원님, 고양을 고양시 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아유, 많이 많이 말랐다.
최규진 고양을 고양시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홍표. 응? 아유,
김운남 고양정 고양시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김하경 고양정 고양시의원님 자리하셨습니다.
최소한도 어느 특정 분야에서만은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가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홍정민 의원은 경제 분야에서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가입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의정활동으로 가는 과정에서 지난번에 제가 우리 당의 반도체 특별위원회 위원장을 했습니다. 현재 반도체라든지 2차 전지라든지 디스플레이라든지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첨단 전략산업 어떻게 육성할 것인가, 이런 법체계를 만드는 과정에서 홍정민 의원께서 간사 역할을 맡으시면서 그 법의 초안을 다 만드셨습니다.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홍정민 의원한테 큰 힘이 되어주시기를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홍정민 의원과 한 집안인 홍영표 의원입니다. 네, 우리 홍정민 의원을 자랑할 의원들이 정말 많이 왔는데요. 저는 한마디로 300명 국회의원이 있는데 조용하게 가장 알차게 일 잘하는 국회의원이 홍정민 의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초청도 받지 않았는데 제 발로 걸어왔습니다. 네, 요즘에 정치가 정말 험악하게 말하고 막말도 잘하고 그래야 이 정치인으로서 요새는 출세하는 세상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만 정치권에 있어서는 안 될 거 아닙니까? 우리 국민들의 민생을 챙기고 국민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우리 미래를 준비하는 국회의원이 필요합니다. 홍정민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앞으로도 우리 홍정민 의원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를 이끌어갈 여성 지도자로 여러분들이 꼭 만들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광온입니다. 홍정민 의원님이 저와 함께 우리 민주당의 원내대표단을 함께 하면서 원내에서 더 정말로 멋있는 그런 의정활동을 하기 위해 애쓰는 모습을 봐왔습니다. 오늘 저는 이 홍정민의 경제를 읽어드립니다. 이 책 속에 정말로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다고 봅니다. 홍정민의 경제를 읽으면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가 보입니다. 지금 대한민국 경제는 정말로 홍정민의 실력을 필요로 합니다. 여러분, 우리 고향의 많은 동지들, 시민들이 홍정민이 반드시 한국 경제를 재도약시킬 수 있는 그런 비전을 갖고 국회에서 더 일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제가 삼행시를 준비했어요. 한번 해보십시오. 홍정민은 아니, 저 말고 다시 하겠습니다. 홍정민은 정말 정말 민주당의 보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파주 국회의원 윤후덕입니다. 우리는 이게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연접지역이라고 그러고 껌딱지라고 그래요. 껌딱지. 딱 붙어 있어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야, 엄청 많이 오셨네요. 고양시 여기는 일당백인가 봐요. 한 30만 명 정도 오신 것 같아요. 대단히 오셨습니다. 대단해요, 대단해요. 야, 저는 15일 전에 출판기념회 했는데 뭐 지금 오신 분에 비하면 아니 여기 보니까 아니 시장님, 여기 시장님 계시고 저기도 시장님 계시고 책 안 사셨어요?
강 건너 김포에서도 늘 함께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경기도 의왕시 과천시 국회의원 이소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국회의원이 벌써 4년 차나 됐는데요. 아직도 홍정민 의원과 저를 구분하지 못하는 분들이 많이 <laughs> 계십니다. 1년 차 때는 그러려니 했는데 4년 차 때까지 조금 전에도 홍정민 의원 아니냐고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닮았나요? 네.
네. 제가 아마 홍정민 의원보다 몸무게도 한 10kg 더 나가는 것 같은데 우리 홍정민 의원이 손해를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홍정민 의원은 국회의원 300명 중에 유일한 사람입니다. 여의도에 정치를 잘하는 사람은 많을 텐데 경제 전문가는 참 드물고요. 경제 전문가이면서 법률 전문가인 사람은 더더욱 드뭅니다. 아마 300명 중에 우리 홍정민 의원이 유일한 사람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게 귀중하고 유능하고 유일한 우리 홍정민 의원과 앞으로도 함께해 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현영입니다. 오랜만에 고양 시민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홍정민 의원과 그 1기 원내대표단을 같이 했었고요. 또 홍정민 의원님은 지금 그 청년랩 2030을 통해서 청년 정책에 우리 당에 기획을 하고 계시고 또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역량 있는 우리 당의 소중한 인재입니다. 같은 여성 그리고 젊은 정치인으로서 매우 뿌듯하고 서로 의존하고 있습니다. 홍정민 의원님, 일산 동구 지역에서 상당히 소중한 사람이고요. 아마 홍정민 의원님 보시면 우리 지역 주민분들 무슨 얘기를 다 해도 들어주실 것 같은 정말 인자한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홍정민 의원님 꼭 다음 22대에도 좋은 결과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 제가 요즘에 총선 기획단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감히 생각해 봅니다. 우리 당의 홍정민 의원님 10명만 있으면 다음 선거 우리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더불어민주당이 더 열심히 뛸 수 있도록 여러분께 겸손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다가가겠습니다. 홍정민 화이팅!
네, 좀 늦었습니다. 마지막이라 다행입니다. 축사 끝나기 전에 와서. 저는 고양특례시와 비슷한 수원특례시의 그 팔달구 김영진 국회의원입니다. 홍정민 의원님도 고양병인가요? 네, 저도 수원병입니다. 네, 상당히 수원병에서 같이 활동을 하고 있고요. 홍정민 의원님은 우리 일기 원내대표할 때 제가 원내수석부대표를 했는데 첫 번째 21대 국회 첫 번째 우리 민주당을 책임지는 원내를 책임지는 원내 대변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문재인 정부 1기 대변인, 그러니까 당이 국회의원 선거 이후에 다수당이 된 다수당의 원내 대변인을 1년. 홍정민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생각하고 그러면은 굉장히 흔들림 없이 그것을 꿋꿋하게 어떻게든지 성취하는 그런 모습에서 제가 감탄도 하고 또 존경의 마음도 가졌습니다. 또 두 번째 짚으라고 하면 진정성입니다. 진정성. 그래서 저는 정치인의 덕목 중에 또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 국민들과 또 서민들에 대한 진짜 애정과 그 속에서 자기가 진짜 왜 정치를 하려고 하는지, 그들에게 무엇을 변화시키려고 하는지를 보여주는 게 가장 중요한데, 우리 홍정민 의원님을 보면 그냥 딱 그대로 그것이 드러나는 정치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홍정민 의원님이 함께하는 이 지역은 굉장히 복을 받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옆에서 함께 잘 지켜주시고 그 뜻이 전문성과 그 열정이 잘 발휘되도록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다 하셨나요? 아, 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굉장히 유쾌하고 또 든든했던 축사였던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고양 지역 국회의원님들 단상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고양 지역 국회의원님들 이용우 국회의원님, 한준호 국회의원님, 문명순 고양갑 지역위원장님, 네.
네, 축하드립니다. 홍정민 의원님의 고향병과 바로 붙어있는 지역구 더불어민주당 고양갑 지역위원장 문명순입니다. 네, 고양병, 홍 의원님이 계신 고양병 지역과 저희 고양갑 지역은 거의 쌍둥이 지역구예요. 때로는 선거구 때문에 선거구 조정할 때 같이 할 정도로 정말 오랜 세월을 같이 해왔고요. 또 지난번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때도 고양시의 발전을 위해서 고양 민주평화 포럼을 같이 공동대표를 맡았고, 또 대선 캠프에서도 우리 홍 의원님은 대변인으로 저는 여성본부장으로 정말 생사고락을 같이 와있습니다. 정말 고양병에 우리 주민님들 복 받으신 거예요. 우리 홍 의원님처럼 아까 많은 의원님들이 얘기해 주셨지만 특별한 국회의원님이시고요. 또 대한민국의 유능한 청년이자 여성 리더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제 꿈은 우리 홍 의원님을 국회에 제가 입성해서 상임위원장으로 모시고 같이 경제를 꿈꿀 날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오늘 축하드리고요. 우리 고양 갑을 명단에서 정말 저희들이 소중한 법에 우리 홍 의원님을 위해서 저도 더 많이 응원하고 더 많이 돕고 또 고향 경제 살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양을의 한준호 의원입니다.
오늘 고양시가 좀 썰렁하다 했더니 여기 다 와 계셨군요. 네. 조금 전에 다른 행사가 있어서 다녀왔는데 거기 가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홍정민 의원님 출판 기념회가 있어서 참석을 못하셨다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홍정민 의원님하고 지역구를 같이 가지고 있어요. 일산 동구 지역 중에서 백석 1, 2동이 저희 지역에 있습니다. 항상 뭐랄까 같은 지역을 같이 뭐랄까 주민들을 대하고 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실제 홍정민 의원님하고 저는 1기 때 원내 대변인을 하셨고 제가 이어받아서 2기 때 원내 대변인을 했고 저희가 대선 기간에 조금 아쉽긴 하지만 제가 그 대통령 후보의 수행실장을 할 때 항상 같이 다니면서 현장 대변인으로 저희가 130일을 뛰어다녔습니다. 남자들도 하루에 김밥 한 끼 먹으면서 겨우 견뎠던 그 시간을 저하고 같이 130일 동안 여성의 몸으로 온전히 정말 조금도 힘들다는 얘기하지 않고 잘 버텨주실 만큼 굉장히 강건하고 힘이 세신 분입니다. 저희가 항상 그런 얘기를 해요. 이용호님이나 저나 이렇게 키가 좀 작지 않아서 중간에 서 계시면 좀 작으시니까 늘 난 키가 작아라고 말씀하시는데 사람이 외모로 전부 다 판단하는 건 아니겠죠. 그렇다고 저를 너무 낮게 평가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렇게 사남매처럼 늘 함께 다니면서 이 고양시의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우리 홍정민 의원님은 한 말씀만 더 드리자면은 여성 전문가입니다. 우리 민주당의 정말 아주 부족한 자원이죠. 여성 전문가로서 우리 민주당을 단단하게 뒷받침하시는 분입니다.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여러분에게 우리 홍정민 의원님의 단단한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늘 응원드리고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갑을병정할 때 맨 마지막 정 지역구 이용호입니다. 사실 보면 홍 의원하고는 지금 이 킨텍스만 하더라도 그 사거리를 지나면 바로 장암동이라 지역구를 나눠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구 같은 경우도 일산 이동은 제 서구인데 동구에 가서 있고 거의 같은 지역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홍 의원하고 저는 아주 특별한 인연관계, 같이 영입을 해서 정치를 시작했지만 저희 대학교 학부, 석사, 박사 선후배 사이고요. 오늘 저기 전 통계청장을 하셨던 유공관 교수께서 오셨는데 홍 의원님 지도교수입니다. 저하고는 학교에서 농구 시합을 같이 했던, 그래서 너무나 가까운 그런 사이입니다. 실제 홍 의원은 한마디로 표현하면 야무집니다.
정말 야무집니다. 저 작은 체구에서 어떻게 그걸 버텨낼까 할 정도로 야무집니다. 그리고 사실 경제 문제는 사람들은 굉장히 어려워합니다. 제가 제일 닮고 싶은 게 홍 의원 같아요. 좀 더 쉽게, 좀 더 차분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능력을 가졌으면 얼마나 좋을까. 근데 홍 의원은 그걸 너무나 잘합니다. 어려운 문제를 가장 쉽게 그리고 주민들이 알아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런 능력, 주민과 같이 하는 능력, 경제를 어려운 이야기가 아니고 우리 생활의 문제로 돌려서 말을 하고 그걸 또한 정책으로 전환을 시킬 수 있는 능력, 바로 홍 의원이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홍 의원과 함께 한준호 의원님, 문명순 위원장님, 고양시 전체뿐만 아니라 같은 인접구로서 같은 이슈를 많이 다룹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한 몸으로 움직이고 남매처럼 움직였습니다. 홍 의원의 그런 능력들이 바로 지난 4년 동안 다 보여줬고 이 책에서 정말 쉽게 우리 삶의 문제가 경제의 문제고 정치는 삶의 문제를 풀어나가는 것이 정치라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저는 이런 우리 홍정민 의원 같은 사람이 우리 당의 가장 큰 자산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자, 다 같이 홍정민, 자, 홍정민 화이팅!
네, 축하 말씀 감사합니다. 이렇게 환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홍정민 의원님께서는 일산 지역과 경기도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 열정적인 의정활동을 펼쳐오셨습니다. 더 활발한 의정활동을 기대하며 출판기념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지사 오영훈입니다. 우리 홍정민 의원님은 경제와 법률 분야의 뛰어난 전문가로서 국회에서